왔다! 왔어! 드디어 왔다! 왔구나, 왔어요!
파닥.
어이, 엄청 크죠?
야.
그래야지 넘어져도 이게 예.
이동하는 기본 자세.
이렇게. 예. 그래서 손으로 뒤, 뒤에 한번 잡아보세요. 예.
본인이 뽑아, 뽑아보세요.
뽑아보세요.
목 뒤에 목. 목 티셔츠 안에다가 꼽았습니다.
네네네.
쓱 당기라고 했죠. 한 손으로. 예, 예. 고기가 걸리면, 예, 예. 고기가 걸리면 이게 된다고.
그러면은 가서 이걸 잡아.
예, 이걸 잡고 요 손으로 돌려, 시계 방향으로. 그렇지, 그렇지. 그 대신에 왜 이 줄을 잡으라고 그러냐면 이걸 안 잡으면 여기에 감긴다고.
말씀드렸던 챔질이라고 하는 거를 풀어주고 채고 하는 과정을 반복을 할 겁니다.
네.
자, 밑에다가 제가 놔드렸어요.
네.
이 견지 낚시를 통해서 견지에서 느껴지는 강물의 흐름이 있었고요. 또 강물의 흐름에 따라서 견지를 움직일 때마다 물고기가 미끼를 물고 어, 있을 때 그 힘과 생동감을 느낄 수 있어서 되게 특별한 느낌이었고요. 또 물고기가 미끼를 물어서 제가 물고기, 어, 갈견이라는 물고기 네 마리를 잡았는데 이 물고기들이 잡았을 때 생동감도 좋았지만 그 물고기를 다시 놓아주었을 때, 돌려보내주었을 때 그 제가 느꼈던 생동감과 또 물고기들이 다시 살아서 돌아간다는 그 생동감을 함께 느낄 수 있어서 더 특별하고 뜻깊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.